자, 오늘은 콩나물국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. 콩나물, 양파, 감자, 파, 무, 멸치, 고춧가루, 소금입니다. 사진과 같고요. 먼저 양파를 잘라냅니다. 다음으로 파도 잘 잘라냅니다. 감자 또한 잘 깎아서 잘라냅니다. 자, 다음으로 마늘을 빻습니다. 정성스럽게 잘 빻습니다. 자, 물을 준비해서 끓이기 시작합니다. 멸치를 넣고요. 육수를 내기 위해서요. 멸치는 물이 완전히 끓을 때까지 육수를 내기 위해서 잘 끓입니다. 무 또한 넣고요. 마찬가지로 육수를 넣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콩나물을 넣습니다. 감자를 넣었고요. 다음으로 양파와 파를 마저 넣습니다. 1분 30초 정도 더 끓여냅니다. 맛을 보고요. 소금을 넣습니다. 간을 보고요. 소금이 모자르면 더 넣어서 마저 간을 봅니다. 마지막으로 고춧가루를 넣습니다. 잘 끓여진 콩나물국을 그릇에 담아냅니다. 자, 콩나물국입니다. 감사합니다.